자, 허정한 선수가 일, 이, 삼. 최완영 선수 삼십일 점, 브롬달과는 지금 동점. 타임아웃. 네, 최완영 선수.
자, 지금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짧은 쪽으로 이렇게 올 수가 있습니다. 네. 약간의 회전력과 스피드, 정교한 각도를 또 이용을 해야죠.
네.
코너를 돌아야 되는데 어, 또 돌았습니다.
돌았고요. 네, 내려옵니다.
네.
오, 득점 만들어냈어요.
아, 잘 쳤어요. 네.
최완영 선수. 타임아웃 성공. 자, 쉽지 않았는데요. 아, 코너를 아주 원하는 방향으로 잘.
그렇죠. 코너역으로 오히려 출발은 길게 했지만 어, 짧게 돌아오는.
네. 그리고 옆으로 돌리기.
자, 이런 공이 좋아, 이 중요합니다. 이런 공들이
득점으로 갑니다. 자, 이 위권 경쟁에 있어서 이제 그렇죠.
불을 지핍니다. 네.
아직 몰라요, 조재호 선수.
조재호 선수가 지금 부담, 부담 많이 갈 겁니다.
네.
최완영 선수 또 공이 열렸어요.
연속 득점. 왼쪽 옆으로. 자, 득점.
아, 지금 현재 분위기를 관중들도 같이 막 느끼고 아주 선수가 이 공을 겨냥할 때 숨을 죽여주는 모습, 우리 당구 경기를 보는 관중들의 아주 성숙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조재호 선수와는 세 큐 차. 브롬달 선수가 조금 밀려났습니다. 회전 타고 내려오는데요.
아, 이게 약합니까?
내려옵니다. 다 들어왔어요.
맞았어요. 네.
최완영 선수 사 연속 득점. 조재호 선수와는 두 큐 차.
자, 이거를 어떻게 풀어낼 것인지. 중요한 건 대회전으로 나와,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워낙 가까이 있게 있기 때문에 저 공을 두껍게 칠 때의 그 투터치가 우려가 되기 때문에 손대기가 쉽지가 않죠.
네.
어, 되돌리치기 가네요.
돌아옵니다. 짧은가요?
자, 짧아요.
어, 짧게 떨어지면서 넉점. 최완영 선수의 오늘 하이런입니다.
자, 브롬달 선수에게는 좋은 공이었습니다. 원쿠션 뱅크샷. 자,
자, 들어왔어요.
자, 브롬달 선수 이제 조재호 선수와 몇 점 차이 안 납니다.
네.
와, 근데 보세요. <laughs> 저 뱅크샷 쳤는데 두 개의 공이 레일에 다시 붙었습니다.
수구까지. 네, 면에 하나씩, 코너에 하나.
오, 키스를 이용했어요.
네, 내려옵니다. 곧게.
어, 허허.
저! 다 들어갔으면은 대단히 멋진 지금 득점이 될 뻔했는데요.
어, 지금 득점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자, 지금 아주 좋은 시도였죠.
네.
아주 과감한 공격적인 플레이였어요.
네.
역시 브롬달 선수다운 플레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런 큐가 좀 불규칙적인 큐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데 말이죠.
네.
으로 내려옵니다만은 짧아요.
아,
조재호 선수 공타.
지금 오히려 조재호 선수의 그 순번 자체가 참 지금 토비언 브롬달, 브롬달 선수가 이 위로선 경쟁자이기 때문에 토비언 브롬달 선수는 득점 이후에도 어쨌든 뒷공에 좀 신경을 쓸 수도 있어요.
네.
물론 이번 대회는 뭐 아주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고 있, 있지만 어떤 중요한 상황에서는 어, 충분히 디펜스를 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선수죠.
그렇습니다. 자, 날카롭게 세워봤는데요.
자, 일단은